정든 집을 떠나야 하시나요? 고객님과 가족의 삶이 담긴 집, 본질적인 자랑이 많은 집. 20년 경력의 김효지 부동산은 고객님의 소중한 자산을 대변해 생동감 있는 영상 마케팅과 풍부한 경험력을 바탕으로 바이어들의 마음을 한 번 더 사로잡습니다. 살면서 느꼈던 우리 집의 가치, 살면서 느꼈던 자랑거리를 찾아 맘 편히 떠날 수 있게 함께합니다. 당신의 힘이 되어줄 김효지 부동산과 함께 고민하세요. 김효지 부동산.